날 떠나간다 그리움 하나만 남겨놓고서 잡히지 않을 곳으로 멀리로 떠나가누나. 눈물만 남은 날에는 아직도 잊지 못하여 두 손에 꺼낸 사진엔 미소만 짓고 있는데 떠나가라 그리움, 사무치는 그리움, 가슴 아픈 그리움, 그리움. 떠나가라 여인아, 가슴 아픈 여인아, 잊지 못할 여인아. 눈물만 남은 날에는 아직도 잊지 못하여 두 손에 꺼낸 사진엔 미소만 짓고 있는데 떠나가라 그리움, 사무치는 그리움, 가슴 아픈 그리움, 그리움. 떠나가라 여인아, 가슴 아픈 여인아, 잊지 못할 여인아. 떠나가라 그리움, 사무치는 그리움, 잊지 못할 그리움, 잊지 못할 그리움.
감사합니다.
예, 브라보, 예, 예. 우리 가족들한테도 큰 박수 보내주세요. 너무 좋은 박수 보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김용님 오래 기다리셨죠? 예, 본의 아니게 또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준비되는 바람에 좀 뒤로 밀렸습니다. 우리 대전의 또 자랑거리죠. 김용림 가수님 모시고 여러분들과 또 따뜻하고 포근한 시간 맞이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저희들이 사실 3시 반부터 준비를 했었는데 조금 늦어서 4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벌써 6시가 넘었네요. 벌써 2시간 넘었습니다. 한 두 서너 팀 더 남았습니다. 끝나는 대로 여러분들과 또 따뜻한 식사 함께 나누면서 또 담소를 하고 결혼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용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자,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네, 기다리다가 목이 다 잠겨버린, 네, 대전에서 활동 중인 김용입니다.